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어, 박사님, 저희가 오늘 전복에 대해서 말하게 돼 있는데요. 전복의 특징이 뭔지요?
근데 전복이 이제 우리 지난번에 폐미역 해가지고 곰피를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전복 또한 지금이 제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물론 사계절 지금 다 먹을 수는 있지만, 아, 지금은 이제 겨울철이기 때문에 이제 아주 싱싱하게 생으로도 먹을 수 있고요. 이제 이런 건데, 우리가 어, 진시황 홀로장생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많이 꿈을 꿨는데, 바다에서 나오는 삼 대 보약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나오는 삼 대 보약 하면은 전복, 해삼, 그다음에 상어, 지느러미 이렇게를 삼 대 영양소로 치는데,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전복이죠. 이 전복이 유명한 거는 아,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비타민 비 원, 티아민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비타민 비 십이, 예, 메코발라민, 그다음에 비타민 비군들이 이제 많이 들어있고요. 그 외에도 칼슘, 인 등 뭐 이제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타우린, 아르기닌, 글루탐산하는 아미노산 뭐 이런 등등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아, 그런 아주 영양가가 매우 높은 이런 식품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겨울철 보양식 또 제철 보양식 이렇게 알려진 것 같습니다.
네, 보양식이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런데요. 아까 그 전문 용어는 하나도 모르겠고요. <laughs> 대신에 보양식으로 우리 선조들부터 쭉 이런 걸 사용했는 것 같은데요. 어, 당연히 과학적 근거가 있는 보양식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이제 과거에는 전복하면은 우리가 지금 먹는 그 전복의 우리 안에 이제 우리 살코기라고 얘기하는 이 그것보다는 과거에는 전복에 있는 껍질, 석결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전복 껍질을 활용을 해갖고 여러 가지 어떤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런 약 처방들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석결명, 이제 이름에서도 아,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지만은 굉장히 눈 건강, 눈을 맑게 만들고 시력을 개선시켜주는 이런 쪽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걸로 알려져서 많이 사용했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껍질도 많이 사용, 뭐 약재로 사용하기는 하지, 합니다만은 전복 안에 있는 그 육질, 아, 이거를 가지고 다양한 건강에 이제 활용하고 있죠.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역시 이제 가장 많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것은 이제 눈 껍질도 눈에 좋고, 그 다음에 육질, 육질들 우리가 먹는 이 부위도 이제 눈에 좋은데, 그 눈에 좋은 이유는 특히 그 타우린이라고 하는 그 아미노산이 굉장히 풍부한데, 이 타우린은 아마 일반인들도 많이 들어서 알고 계시는 이 간 기능을 개선시켜주고 간에 여러 가지 영양물질을 공급하는 이런 것이 이제 타우린인데, 타우린이 풍부하게 되면 간 기능 회복은 물론 또 간이 좋아지면 시신경이 필요한 것들을 회복해 주기 때문에 현대인의 시력 보호라든가 여러 가지 간에 유해 물질이 쌓였는 거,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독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진 것이 바로 전복이죠. 전복에는 여러 가지 비타민 비군이 풍부한데, 그리고 또 비타민 비십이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전부 혈액을 넉넉하게 만들고 우리 몸 안에 신경 조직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작용을 하는 비타민이기 때문에 특히 임산부한테 아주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산부가 이제 우리 태아를 성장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타민 비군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바로 전복에 그게 많이 있기 때문에 임산부가한테 굉장히 좋고요. 또 과거에는 임산부뿐만 아니라 출산을 마치고 난 산모한테 보양식으로 반드시 챙겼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유는 여기에 칼슘이라든가 인, 특히 이런 것들이 이제 뼈를 건강하게 만드는 성분인데요. 이것들이 굉장히 풍부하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미네랄 성분이 모유 분비를 촉진시켜서 임산부뿐만 아니라 산모한테도 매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보양식으로 많이 챙겼던 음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박사님, 저는 어, 다른 것보다도 특히 모니터를 하루 종일 들여다보기 때문에 적어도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는 모니터를 들여다보는 것 같거든요. 눈이 늘 필요했는데 지금 얘기 듣고는 꼭 정말 눈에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찌감치 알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이제 알아서 <laughs> 열심히 좀 해보겠습니다.
어. 네, 항상 언제든지 이야기하지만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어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좀 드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그 제철에 나오는 음식은 항상 소중하게 여기고 제철 음식으로 건강의 기본을 삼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음,
예, 역시 전복은 지금이 제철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봄철은 우리가 굉장히 나른하고 피곤하고 우리 흔히 얘기하는 춘곤증 뭐 이런 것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겨울 내내 우리 몸에 축적됐던 여러 가지 독성 물질이라든가 이거를 이제 다 해독하고 새로운 이제 활기찬 이게 몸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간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간 기능을 회복시켜 주는데 역시 이 전복이 좋기 때문에 이제 시신경에도 좋다는 거죠.
네.
그래서 거기에 아주 도움을 많이 주는 그 타우린, 아르기닌, 아, 뭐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노폐물 배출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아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좋은 작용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봄철에 이렇게 전복을 가지고서 한번 보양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박사님, 아까 그 껍질부터 시작해서 속살 예, 말씀하셨는데요.
전복 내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보기는 좀 흉해서 저는 그걸 좀 꺼림칙하게 생각합니다. 내장은 어떻습니까?
이건 물론 내장도 그렇고 사실은 이 여기는 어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단지 그 내장 안에 보면은 이제 그 전복의 쓸개 부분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있죠. 요게 이제 어 쓰기 때문에 이렇게 쓴 맛을 이제 시를 이제 거기다 터트려 보면 전체의 맛을 쓰게 만들어서 이걸 이제 제거를 해서 드시거나 이제 별도로 드시는데, 오히려 이제 간 기능이 떨어져 있다든가 아니면 또 이제 간 기능 개선을 목적으로 인해서 위해서 어떤 분들은 그냥 쓸개 그 자체만 뽑아서 그냥 그걸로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따지고 보면 버릴 게 거진 없는 이러한 어, 영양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박사님, 그 저 같은 사람 눈에도 좋고 간에도 좋고 이 말씀 하셨는데요. 그 외에도 특징적으로 이런 부분은 꼭 강조돼야 되겠다 하는 부분, 어떤 부분에 좋습니까?
특히 지금 제가 타우린 성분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이야기를 드리는데, 타우린이나 아르기닌 이런 성분들은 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뇌 신경을 활성화하는 이런 작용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뇌 기능, 그러니까 기억력이라든가 인지 기능을 도와주는 이런 어, 기대 효과가 있고요. 역시 그 혈관 건강, 아, 아르기닌 같은 경우는 모세혈관을 확장시키고 또 혈액순환을 돕는, 아, 이런 작용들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어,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때문에 고혈압, 심장 기능이 약한 사람, 또 중풍 예방 이런 쪽에도 어, 전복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타민 B, C, 미네랄 이런 것들이 콜라겐 형성을 도와줘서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어, 또 더 나아가서는 미백에 에, 효, 어, 도움을 주는 걸로 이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박사님, 이렇게 좋다는 전복을 그러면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나요?
근데 이 전복은 원래부터 그 오랫동안 보양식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드시는 방법이 다양하게 참 많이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가장 통상적으로 드시는 거는 이제 이렇게 죽의 형태로 만들어서 전복죽이죠. 죽의 형태로 해서 이렇게 드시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전복에다가 또 영양가 있는 이제 이 곡식이 들어와서 어, 이래 보양하는데 호-, 예, 훨씬 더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게 전복이 또 다른 말로 바다의 돼지다, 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laughs> 이제 그 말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 돼지 고기와 굉장히 이렇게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 수육하고 전복을 이렇게 쪄서 이제 썰어서 같이 놓고 이렇게 드시게 되면 어, 또 효능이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시 전복은 모든 체질에 다 맞나요? 그러지 않으면 좀 전에 돼지고기처럼 찬 성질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성질은 어떻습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 전복은 성질이 좀 차다고 하죠. 예, 그래서 어, 이제 표현을 하자면 체질로 얘기할 때 어, 몸에 열이 많은 체질, 양인 체질이라 그래서 우리 뭐 이제 한의학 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태양인, 소양인한테 굉장히 잘 맞는 어, 음식이고, 어, 그리고 이제 찬 성질이기 때문에 몸이 찬 소음인이나 태음인한테는 이제 이렇게 좀 양인들보다는 더 주-, 그러니까 좀 나쁘다, 이제 이렇게 돼 있는 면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줄기차게 밥을 먹듯이 여-, 뭐 여러 차례 계속해서 먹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이, 그 어떤 체질에 이렇게 그 구분을 지어서 하지 않으셔도 크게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걸로 보이고요. 어쨌든 찬 음식이기 때문에 양인들한테 좀 더 맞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혹시 전복을 섭취할 때에 자기가 기존에 다른 약을 먹는다든지 또는 부작용이든지 이런 게 염려되는 부분들이 있나요?
아, 그런 부분은 뭐 거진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히려 뭐 편안하게 생각하셔도 어, 이게 음식이니까는요. 예, 뭐 그런 어떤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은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지 그 앞에서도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몸이 너무 찬 사람들이 이거를 드셨는데 설사를 한다든가 이제 이렇게 되면 좀 줄이시거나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열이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 이제 아, 열이 올라가는 거를 내려주는, 그러니까 찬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들이 그 상열되고 뭐 이러는 이럴 때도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고요. 또 심지어는 그 목에 에, 염증이 생겨서 편도선이 붓거나 인후염이 생겨서 어, 이런 염, 저 열이 나고 염증 상태가 있을 때 이건 또 이렇게 내려주는 그런 작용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감기가 걸렸다든가 또는 독감, 또 뭐 지난번에 우리 코로나 뭐 이럴 때 같은 경우에도 전복죽이라든가 이런 걸 쏘아서 드시게 되면 굉장히 치료 회복뿐만 아니라 몸을 보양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던 그런 면이, 면을 갖고 있었던 것이 바로 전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 아까 말씀에 전복 껍질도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가정에서도 이 전복 껍질을 활용할 수 있는지, 한다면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네요.
네. 네, 이 전복 껍질이 이제 그 석결명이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에, 집에서 이제 쓰시는 방법은 좀 비교적 간단하게 그 외벽에 붙어 있는 껍질 바깥에 있는 지저분한 부분들을 다 이제 좀 제거를 하고, 그거 하, 어, 그 껍질하고 그다음에 국화라고 있습니다. 국화. 건재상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국화 꽃을 그 봉오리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이 국화 꽃하고 그다음에 감초 요거를 각각 한 돈씩을 집어넣고 물에다가 끓여서 식혀서 그 물을 이렇게 자주 드시게 되면 어 우리가 눈이 부셔 가지고 이렇게 햇빛을 보면 눈을 제대로 못 뜬다든가, 또 이제 황반변성, 그다음에 어 백내장 뭐 이런, 그리고 눈에 열이 이제 많이 올라와서 눈이 뻑뻑해서 안구 건조 뭐 이런 증상에 어 이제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뭐 크게 부작용이 있는 그런 처방이 아니니까 어 우리 저기 시청자분들께서도 한번 좀 여유 있을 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전복과 관련돼서는 또 재미있는, 재미있지만은 조금 애달픈 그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보통 조개류는 이 조개가 껍질을 양쪽으로 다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조개살이 아, 그 안에 들어있는데 이 전복은 외 껍질이죠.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이제 조개는 먹어도 전복을 먹게 되면 이렇게 외롭다. <laughs> 이래서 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laughs> 뭔가 헤어질 수 있다 이래서 어 그걸 안 먹는 풍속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거랑 반대일 것 같아요. 이걸 혼자서 많이 먹고 혼자만 건강해지려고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얘기 들으니까 저는 동양에서 태어난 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삼면 바다에 전복이 다 납니까? 전복은 주로 어디서 나지요?
어, 주로 전복도 역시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 그 남해안, 예, 특히 완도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연산도 그쪽 지역에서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거진 다 양식에 의해서 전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쪽 편의 바다가 미네랄도 풍부하고 해조류, 다시마라든가 이 지금 어, 지, 며칠 전에 우리 이야기 드렸던 쇠미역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먹이로 이제 해서 기르는 어, 이제 이러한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영양가도 풍부하고 아주 이 남해안 바다의 그 거칠은 어떤 그 물살에서 견뎌내기 때문에 생명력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거진 자연산에 버금가는 어떤 그런 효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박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아, 귀한 정보 주시고 또 도움될 수 있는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